경북에서 태풍 마이삭의 가장 큰 피해지는 동해안 지역이죠.
피해 조사와 함께 복구 작업도 시작됐습니다. 박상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태풍 피해가 가장 컸던 구룡포읍. 널브러진 철재와 판넬을 나르고 찌그러진 냉동기계를 협력해 옮깁니다. 해병대원들이 태풍 피해 잔해물을 일사불란하게 치우고 있습니다. 1,500여 명의 대원들은 도움이 필요한 피해 지역에서 복구 작업을 펼쳤습니다.
태풍 마이삭으로 인해서 대한민국 해병대가 포항시 구룡포 지역에 피해 복구 작업을 나와 있습니다. 피해 복구를 몸소 느껴보니 진짜 불편함이 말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을 위한 대한민국 해병대가 사명감을 갖고 최선을 다해서 피해 복구 작업을 임하겠습니다.
또 다른 해안가 마을, 여기저기 태풍 마이삭이 할퀴고 간 자리는 처참했습니다. 강한 바람에 지붕은 사라졌고 벽돌 담장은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집안에 있던 노 부부는 조금만 늦게 대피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럼 백이 서가 있었다고. 그래 나라 이제 겁이 나가 이웃에 갔다고. 친구 집에 가가 있다가 보니까 배까지 다 넘어가 버렸더라고.
포항시는 동원 가능한 전 공무원을 읍면동별로 현장에 투입해 태풍 잔해 복구와 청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이 포항 지역에서 가장 심한데 진짜 재난 지역으로 <laughs> 선포를 해야 될 정도로 심하고 지금 저희들이 일일이 장비를 이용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일일이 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태풍 피해가 컸던 울릉도도 피해 복구가 한창입니다. 크레인을 이용해 육지로 밀려온 선박을 옮기고 기름 유출로 인한 해양 오염을 막기 위해 방제 작업을 진행합니다.
공무원, 유관기관, 울릉군 모든 사회단체가 하나가 되어 빠른 복구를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돌피노는 전복되고 선스타는 파손되는 등 37억 원의 여객선 피해가 났습니다. 특히 사동항 방파제는 약 200m가 유실되면서 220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나는 등 울릉군의 해양수산 분야 피해는 심각합니다. 다음 태풍이 오기 전에 피해 복구와 쓰레기 수거를 마무리 짓기 위해 군인들과 자원봉사자들이 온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상완입니다.